안녕하세요. 농부모델입니다. 오늘도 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창한 날이네요. 지금까지 오늘은 야생화 꿀을 뜨기 위해서 지금 꿀 채취 작업을 하고 있어요. 꿀 채취라기보다는 소비를 지금 옮기고 있는 중인데요. 일반적으로 꿀을 뜰 때는 어떻게 하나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이른 새벽 아침 6시부터 혹은 5시부터 오전 10시까지만 꿀을 뜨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일반적으로 꿀을 뜰 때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완전 숙성 꿀을 주로 뜨기 때문에 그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완전히 대체로 덮은 것들만, 공개한 것들만 뜨기 때문에 새로 들어오는 꿀, 오늘 들어오는 꿀은 별로 이렇게 함께 하지 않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벌써 제법 많은 부분을 보았고 이제 남아있는 세 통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런데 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세 통이 남았으면 보통 8장 정도가 되거든요. 24장을 떠야 하지만 저는 소비들을 봐서 덮지 않은 것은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숙성꿀만을 뜨기 때문에 이 중에서 몇 장이나 가려낼 수 있을지를 이제 살펴야 돼요. 그게 이제 제가 하는 역할이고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해왔지만 꿀장을 드러내기 위해서, 빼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도구가 필요해요. 이게 봉솔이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벌을 놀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 훈연기가 필요하고, 쑥으로 연기를 내는 거죠. 그 다음에는 손에나 여기 봉솔에 꿀이 자꾸 묻기 때문에 이걸 씻어줄 수 있는 이렇게 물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보통 3장, 4장을 제가 주로 이제 빼왔는데 여기 48번에서는 도대체 몇 장이나 뺄 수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벌의 상태가 지금 지난번에 아카시아 꿀을 뜨고 난 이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소비를 넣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은 꿀이 별로 없는 시기거든요. 사실상 야생의 꿀이 꽃이 별로 없는데 야생화 꿀을 뜬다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이에요. 벌이 해줄 수 있는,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일이죠. 자, 보세요. 자, 이렇게 그 벌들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잘 보면 아카시아 꿀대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아카시아 꿀대는 이렇게 덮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덮지 않은 부분은 꿀이 들어 있었어요. 덮지 않은 꿀. 그런데 지금 여기는 거의 그 덮은 부분만 꿀이 있고 이런 부분에는 꿀이 거의 없다는 걸 느낄 수 있죠. 네, 네, 반짝반짝하지 않고 완전히 꿀방이 비어 있구나.
반짝반짝하지 않네.
네, 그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틀어 볼게요. 네, 지금은 꽃이 많지 않기 때문에 벌이 달겨드는 것을 하여간 조심해야 합니다. 으쌰. 네, 이거는 조금 꿀이 들어와 있군요. 네, 요거까지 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거는 숙성된 것이 한 곳밖에 없네요.
네, 일부밖에 없는데 지금은 밤꿀하고 서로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요 정도 꿀까지 떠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음,
야생화 꿀에 속하고 다음부터는 이제는 밤꿀에 속하기 때문에
음,
아하, 여기 또 한 장 더 뜰 수 있는 가능성이 있네요. 네, 이것도 제법 덮었네요.
음.
네,
이건 지금 처음 떠는 거죠? 아닌가?
네, 야생화 꿀은 여러 번 뜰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벌들이 몇 마리 따라가고 있네요. 자, 일로 나와, 일로 나와.
다른 소비는 안 넣어주나요?
네, 딴 소비는 지금 꿀을 뜨고 가지고 와야 됩니다.
아, 음,
자, 제 지금 꿀은 순전히 아카시아가 없는 꿀이 아니고, 제가 아카시아를 뜰 때만 하더라도 완전히 덮지 않았던 것들 일부는 남겨두었어요. 그런 것들을 제가 제일 왼쪽으로 다 빼놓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은 이것들은 아카시아 꿀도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또 각종 야생화 꿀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이런 꿀이 될 겁니다.
많이 덮었네요.
네, 확실히 아카시아 때하고는 다르죠.
딱딱하다.
아카시아 때하고는 꿀이 적기 때문에 아카시아 때는 온통 전체가 이렇게 꿀방이 다, 네, 가득가득 했는데, 지금은 꿀방이 꿀이 많지는 않고, 네, 덮여 있는 것들만 덮여 있네요.
완전 딱딱한데요? 그러니까 이게 올해 처음 뜨는 거죠, 요번에 거는.
네, 야생화 꿀은 요거는 처음 뜨는 거죠.
음, 음.
이 소비 자체가 두 번, 아유, 한 방 쏘였습니다. 아이고, 앞으로 또 두 방 쏘였네요. 네, 이거 보세요. 여기는, 네, 이렇게 꿀이 들어와 있긴 하지만 이거는 덮지 않아서 아직은 뜰만한 꿀이 못 되네요. 다음 밤꿀하고 합쳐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아카시아 때도 요 정도 되는 꿀들을, 그 소비들을 그냥 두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야생화 꿀을 저렇게 뜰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래서 저는 전체를 다 뜨지 않고 선별해서 뜬다는 거예요. 덮여 있는 것들만 선별해서 뜨기 때문에 많은 꿀을 뜨기는 어려워요. 자, 여기는 좀 더 현실한 느낌이 드네요. 아이고, 아파.
많이 무네, 오늘은.
네. 네, 이렇게 벌이 자기들의 양식을 가지고 간다고 좀 화를 내고 있습니다, 저한테. 얘들아, 아빠야, 아빠.
이것도 좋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꿀방이 아닌 곳은 거의, 아니, 꿀방이지만 덮지 않은 곳은 별로 꿀이 없는 그런 모습은 이렇게 비슷하군요.
이거 본다. 벌이 오늘 썩났다.
자, 여기를 보시면요. 저는 이렇게 이제 꿀을 뜨게 되면 어떻게 하는지를 대체로 기록을 합니다. 2월 25일 월동 벌 깨우기를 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꿀장을 8매를 뺐어요. 공소비 4장을 넣어주고 또 공소비 2장을 또 넣어줬다. 이런 식의, 여기는 꿀장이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49번에는. 네. 여기는 꿀장을 4장을 뺐다. 네, 48번. 여기는 꿀장을 5장을 뺐다. 공소비 2장을 넣어주었다. 네, 이런 식으로 일일이 다 기록을 합니다. 이 기록이야말로, 벌보기 일지야말로 굉장히 소중한 자료거든요. 이걸 기록하지 않으면 이 11번이 어떤 상황인지 거의 잘 몰라요. 네, 2번이 어떤 상황인지 5번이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는데, 네. 자, 1번을, 여기 1번이 있네요. 1번을 보면 2월 25일 날 벌 깨우기를 했고, 이렇게 쭉 해서 계상을 언제 올렸는지, 합군은 언제 했는지 이런 내용들이 쭉 다 있고, 꿀은 1번은 꿀장을 8장을 뺐습니다. 이거는 정말 일을 잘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공소비 5장을 넣어주었다. 네. 요런 기록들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무거워요.
아, 꿀이 엄청 무겁네요. 예. 으쌰! 그렇지. 네, 일반적으로는 꿀 뜨는 장소가 바로 그 봉장 근처예요. 네, 벌통이 있는 그 근처에서 꿀을 뜨게 되지만, 저는 제 원칙이 가능하면 벌을 한 마리도 죽이지 않는다, 그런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에 벌을 다 틀어놓고 더 이상 벌들이 접근하지 못하는 실내로 들어가서 채밀기를 안치해 놓고 안전하게 꿀을 뜹니다.
그래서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기도 하고, 또 막 꿀 뜰 때는 보통 한 6명이 함께 동원이 돼야 하거든요. 벌 터는 사람, 그 다음에 또 운반하는 사람, 또 그 밀도하는 사람, 이렇게 채밀기를 돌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거의 혼자 혹은 아내와 둘이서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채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들죠.
그래서 힘이 들지만 그래도 쉬엄쉬엄 하루 종일 꿀을 떠도 괜찮아요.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벌들이 이렇게 날아오고 있지만 들어가지는 못하도록 차단을 시켜 놓는 것이 또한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실내에 어떻게 또 저희가 밀도를 하고 채밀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밀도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clears throat>
잠깐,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잘 안 떨어지네.
괜찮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쉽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밀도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게 하도 봉개한 지, 덮은 지가 오래돼서 그런지 정말 튼튼해요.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꿀이 있는 곳은 덮었고 이런 부분은 아예 꿀이 없어요.
딱딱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아카시아 때하고는 너무 다르죠. 아카시아 때는 막 저런 데도 꿀이 막 넘치는 정도로 잔뜩 있는데 비해서 지금 야생화 꿀은 꿀이 거의 없는 철에 이렇게 꿀을 뜨고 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아카시아 때하고는 다르죠. 아카시아 때는 이런 방에도 다 꿀이 보였어요. 근데 지금은 야생화 꿀은 덮여 있는 데는 꿀이 있고 아예 빈 방들이에요. 그러니까 아기를 키우기 위해서 여기 있는 꿀들을 아마 좀 가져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생화 꿀이 참 귀하죠. 일반적으로는 아카시아 꿀이 더 비싸고 야생화 꿀이 싼 편이에요, 시중에서는. 그런데 실제로 양봉을 하다 보면 야생화 꿀이 훨씬 더 소중해요. 꿀이 없을 때 굉장히 다양한 많은 꽃들에 가서 벌들이 모아온 꿀이거든요. 꿀이 귀할 때 모아와서 이 정도라도 이렇게 우리에게 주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리고 농축도 정말 잘 시켜놨네요. 참 탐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꿀도 정말 좋은 느낌이 들죠.
자, 그동안은 제가 여기다가 했는데 여기는 정말 불편했어요. 근데 이렇게 통을 바꾸고 나니까 상당히 좀 편해졌네요. 이렇게 소비를 놓고 할 수도 있어요. 소비를 놓고 하니까 제가 이 소비를 막 움켜잡지 않아도 되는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네. 이 밀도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도 보기에는 재밌어 보여요.
네, 보기엔 재밌죠. 어떻게 하면 꿀을 덜 손실을 덜 가져오고 좋은 꿀을 많이 뜰 수 있도록 밀도를 잘 하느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아이고, 이건 제법 그래도 묵직묵직하네요. <clears throat>
와, 누룽지 같다.
네, 요걸 아주 살짝 살짝 껍질만 도려내는 것이 이게 좋은, 잘하는 거죠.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톱질을 하듯이 톱질을 하듯이 싹.
정말 꿀이 하나도 없네, 여기는. 안 덮은 데는.
네. 자, 요렇게 꿀 뜨다가 요렇게 이런 것도 한번 먹어보는 것도 재미예요. 맛있습니다.
와, 정말 딱딱하게 덮어놨네.
이게 높이가 일정하면 요런 데도 싹싹 잘 베어지는데 높이가 서로 다르다 보니까 조금 더 정교한 기술이 필요로 하네요. 마치 누룽지가 일어나듯이 톱질을 하듯이. 이 밀도가 굉장히 힘든 일이기 때문에 시간도 걸리고요. 뭐 일손은 부족하지만 그냥 저 혼자서 한다고 생각하고 꿀 뜨는데 하루 만에 다 뜨지 않아도 돼요. 저는 어제부터 지금 꿀을 계속 떠온 흔적이 보이시죠? 네, 여기도 이런 흔적들이 있는데 어제부터 떠서 이틀씩 지금 꿀을 뜨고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제가 이것이 저한테는 즐거운 일이기도 하고, 또 보시다시피 벌이 한 마리도 지금 들어와 있지 않잖아요. 한 마리가 지금 날아다니긴 하지만 저 벌이 희생되진 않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들어와. <laughs>
가능하면 창문을 통해서 내보내죠. 그래서 벌이 희생되지 않는 그런 꿀을 뜨는 것이 중요해요. 들어갑니다.
우와, 이제 막 나오네.
네, 야생화 꿀이 나오고 있네요. 지금 야생화 꿀을 거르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방법이긴 한데요. 야생화 꿀이 많지 않아서 이 방법이 제일 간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채가 두 개거든요. 하나는 좀 성긴 채, 하나는 촘촘한 채. 그래서 요게 가장 일반적으로 양봉가들이 많이 쓰는 간단하게 거르는 방법입니다.
네, 작아서 양이 요거는 그냥 또 이렇게 한번 떠보고 있습니다. 와, 농도도 참 좋고 색깔도 벌거스름하니 참 좋네요.
맛과 향이 다 뛰어난 야생화 꿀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꽃들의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야생화 꿀 가운데서 농축된 꿀이라면, 자연 농축된 꿀이라면 최상의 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이게 우리가 지금 아카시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한 야생화까지 걸쳐서 지금 뜬 거잖아요. 처음 뜬 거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에는 아카시아 꿀을 저희가 뜰 때 다 밀봉하지 않은 것들을 남겨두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카시아, 카모마일, 찔레, 거기다가 저희 집에 있는 금계국, 그리고 메밀꽃, 굉장히
금계국도 있고 <laughs> 또 뭐지? 달맞이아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이게.
다양한 꽃들이 들어있는 아마 한 10여 가지 꽃들이 될 거예요. 등나무도 들어가 있을 수 있고,
근데 맛도 괜찮아. 또 아카시아는 아카시아대로 또 맛이 좋고 요거는 또 요거대로 또 독특한 그런 맛이 좀 있죠.
네, 맛과 향이 아주 뛰어난 야생화 꿀입니다.
네, 이렇게 잘 숙성된 야생화꿀을 걸러내고 있습니다.